그럼 우리가 AI 시대가 왔을 때 어떤 변화가 올 것이고 실제로 살아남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 오늘이 이월 십일이고 아마 지금 이 시점에 제 예상으로는 우리 콤님은 아마도 아내의 발렌타인데이를 준비를 안 했을 거야.
네. 정확해요. 네, exactly.
정확하죠? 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껍질이 본질이다.
예상적으로. 네.
형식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표지를 보고 책을 사지 <laughs> 내용을 보고 사지 않는다. 헬스장을 갈 때 밖에 걸린 사진을 보고 헬스장을 가고 기구를 보고 잘 가지 않더라. 저희가 얘기하는 게 진짜 본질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어쨌든 우리들한테 형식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아이들의 자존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했던 게 뭐냐면, 너가 이 땅에 태어난 건 진짜 이 세상의 축복이야. 네가 태어남으로 인해서 얼마나 축복받았는지를 알리기 위해서 생일 파티를 거하게 했어.
음. 음.
일주일 내내 했습니다. 매일 다 다르게 마술사 불러오고 막 와이엠씨에이 하고 풀장 파티하고 동네 사람들 다 불러오고.
<laughs> 와. 아, 너무 좋다.
응.
벌써 홀리데이.
내 생일은 세상의 홀리데이야. 약간 이런 느낌. 좀 부작용은 애들이 <laughs> 자존감 좀 너무 높아. 이렇게 엄마한테 가요. 엄마 나 잘생겼지. 넌 잘생길 수가 없어. 넌 아빠랑 똑같이 생겼어. 아빠를 봐.
아, 아.
실망할 수 있잖아요. 우리 아들은 절대 그거에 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음, 음, 되게 명확하다.
그건 엄마 생각이고. 명확하죠.
그건 네 생각이고. 어.
어, 어, 난 멋져. 이렇게. 어, 부작용이긴 한데 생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물론 생일 파티를 안 해도 내 자존감을 세우는 게 어렵진 않지만 생일이라는 형식이 있잖아요.
와, 네.
이 껍질이, 통이 본질을 담기 때문에 이 형식을 무시하는 거는 지혜롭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생일을 알려야죠.
아, 생일을 알린다라는 게 이미 위축돼요.
네.
어, 부끄러워. 약간 이런 느낌.
부끄럽긴 내 생일인데 세, 세상이 다 알아야지.
네. 그러니까.
이 얘기도 지금 AI 시대랑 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머릿속으로 이게 지금 발렌타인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지금 에이아이로 연결이 되는 걸까 이 생각하면서 듣고 있거든요, 지금.
음. 음. AI 시대에 그 뭐가 중요할까? 왜 지금 이 날짜가 중요할까? 이월 십일 저번 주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딥시크.
그 전주에 일어났고 굉장히 큰 일이 있었는데 샘 알트만이 한국에도 왔단 말이에요, 저번 주에. 예, 어디다 찾는 거예요 지금?
어, 네. 네이버요.
아, 퍼플렉시티를 사용 안 하고 서치를 하는데 아저씨랑 내가 지금 인터뷰하는 거야.
아,
이거 뭐야? 그래서 저번 주에 딥 서치라는 게 나왔어요. 딥 리서치가 나왔다는 것이 사실 지금 이 사회에 엄청난 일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이거를 인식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요즘 이제 회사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고 있단 말이죠.
네.
직원분들의 걱정을 많이 해요. 대학교 석사, 박사까지 이십 년을 공부를 했는데 그 지식이 싹 다 필요 없어진 거예요. 얘가 박사 논문 정도의 지식을 다 갖고 있어요. 지식으로 뭔가를 필요한 거는 얘가 다 하는데, 예를 들면 멕시코 시장으로 나간다.
음,
A라는 산업군으로 나가려고 해서 일반적으로는 한 아홉 명에서 열 명 정도의 리서치하는 분들을 고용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셨대요.
돈이 꽤 많이 들었대요.
그러네요.
근데 이제 이게 나왔으니까 저 며칠 전에 그분하고 얘기한 거예요. 했는데 아홉 명, 열 명이 한 거보다 더 낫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대요, 아직. 근데 그 마켓 리서치를 해서 갖고 오면 대표님이 판단해서 선택하는 것뿐이지 이분들이 선택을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판단. 맞아요. 그쵸.
근데 그 자료나 내가 직접 물어봐서 딥 리서치가 한 자료나 크게 다르지 않다.
음.
그럼 돈 천만 원, 이천만 원 여기에 쓸 거냐? 삼십만 원 쓸 거냐? 한국에 있는 직원들을 살리기 위해서 난 이 돈을 내가 그래도 쓸게. 한국에 몇 분이나 있을 것 같느냐에 대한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은 본인들이 일을 잃었는지도 모르고 없어지는 거야. 왜냐면 내가 써봤더니 어 이거 되네? 그러면 원래 이분들을 고용하려고 생각을 했다가 고용을 안 한 거니까 아예 안 일어난 사건이 되면서 그냥 없어져 버린 거야.
네, 아예. 네.
그리고 난 이걸 쓰고 끝난 거야.
네.
그런 게 얼마나 많아지겠어요.
그러게요.
지식에 대한 거의 모든 거. 제가 어떤 분의, 이거는 딥 리서치도 아니에요. 그냥 일반 챗지피티로 본인의 그림을 그려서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미술 치료 같은 걸로 물어봤더니 그 답변이 나왔는데 어마어마하더라는.
아, 어.
근데 만약에 그걸 딥 리서치에다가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네. 그럼 이제 박사 논문 수료한 사람의
박사, 그렇죠. 미술치료 박사 하신 분의 상담력으로 이분한테 그 얘기를 하면 얼마나 깊은 얘기. 근데 그 분이 실제로 그거를 읽고 펑펑 울었대요.
아, 아, 그게 아,
지피티 플러스로만 했는데도 그랬는데 딥 리서치로 했으면 치유까지 일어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와.
근데 얘가 음악도 듣잖아요.
아, 좀 충격적이다.
음악 치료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음악도 얘가 해줄 수 있고, 요즘 뭐 수노 이런 거 있잖아요. 모르는 건 아니겠고. <laughs> 아, 진짜 큰일 났네.
네, 음악 만드는 거.
응. 아, 이거 진짜, 어, 콩님.
아, 네. 저 지금 지피티 쓰고 있는 것만 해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음악 할, 아니, 베이스 기타 치시는 분이 <laughs> 지금 한번 해보실까요?
충격이다.
<laughs> 어떻게 나올까? 진짜 재밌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쇼츠 영상에다가 비지엠으로 깔면
깔면 되는 거죠. 오, 준비됐어. 와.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예. 오, 그쵸, 그쵸, 그쵸. 심지어 좋아. 대박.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 뒤에 막 다시 이제
캄캄한 밤 하늘 별들 빛나 우주의
아, 노래를 불러요?
가사도 써줘.
진리 나에게 속삭이네.
어, 소름 돋아. 아, 목소리 누구예요?
몰라요.
눈을 감고 마음을
어, 뭐야, 지금 눈물이 눈물 돼.
어, 눈물 나.
깊은 공간 속에 길을 찾아가네.
미쳤나봐. 우와.
닫힌
와.
우와. 아, 소름이 미쳤나봐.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 끝없는 우주를 헤매는 나의 맘
우리 오늘 놀라는 영상 너무 재밌겠다.
아니.
빛나는 별빛 나를 이끌어 끝없이 느끼네.
와.
<laughs> 무슨 얘기하다 여기 왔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 정도예요.
미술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에이아이가 지금 다 만들어낸다는 거죠.
저는 이게 진짜 더 충격적인 게 뭔지 아세요, 대표님?
어, 뭐야?
제가 말로만 했던 걸 지금 눈으로 목도하고 있는 건데 <laughs> 보통 이런 것들은 저희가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건 내가 생각하는 거랑 가장 비슷한 걸 양산된 것 중에 고르는 거였거든요.
응. 응. 응.
이게 다 디아이와이인 거잖아요.
그쵸?
이게 너무 충격이에요, 지금.
응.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오잖아.
와, 무료로. 와, 딥 리서치는 이제 어떤 분야든 박사과정을 마친 권위 있는 수준의 솔루션을 내가 그냥 이거 하나로.
그렇죠. 완벽하지는 않고 조심하고 싶은 것은 딥 리서치가 모든 지식을 다 갈아엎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아니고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은 지식에 대한 분야들이 대체되고 있는 거는 사실이고 시대적 변화에 대한 것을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잘 몰라요. 경기를 보는 거랑 경기 안에 있는 거랑은 완전 다르다는 거죠. 아, 이거는 맞아 틀려라는 어떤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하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될 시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결국은 우리한테 남는 게 무엇일까? 오 년 뒤를 바라봤을 때 우리가 준비해야 될 세 가지 분야를 손꼽자면 유료?
아, 이거
첫 번째로는 저는 human touch. Human touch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경험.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으로 분명히 움직일 것 같다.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쪽으로 훨씬 더 강해질 것 같다라는.
오프라인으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간. 공간이 훨씬 더 중요해질 것 같고 그냥 공간이 아닌 경험의 공간으로 우리가 그 공간을 어떻게 꾸미는지 그 공간의 컨셉이라든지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다.
음, 아, 마찬가지다. 예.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결국은 커뮤니티. 근데 그게 큰 커뮤니티가 아니고 작은 커뮤니티들이 계속해서 생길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는 지식 자체가 차별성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참 진짜 신기한 게 눈송이가 하나도 같은 게 없대잖아요. 같은 모양이 없대요.
진짜요.
지문이 같은 사람이 없대잖아요. 이거 진짜 신기한 거잖아요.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지문만큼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쌍둥이도 다르다는데 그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차별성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거는 그냥 사람이에요. 그냥 나로 있는 것만이 유일하게 차별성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내 모습이 아니고 나의 경험, 믿음, 생각, 감정, 욕구들, 나의 성격, 흥미, 강점, 장점 뭐 이런 것들이 다 섞여서 나기 때문에 이런 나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그 나라는 사람을 실질적으로 표현하고 그 표현 자체를 뭘로 하느냐가 문제인데 그거를 뭐 음악으로 표현하느냐, 미술로 표현하느냐, 서사로 표현하느냐, 뭐 그림으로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그 나를 표현하고 그 표현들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커뮤니티, 즐기는 사람들의 커뮤니티들이 모이고 모이는 것들이 결국은 앞으로의 우리의 시대가 될 거고 그 표현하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저는 브랜딩이라고 부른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나를 실질적으로 표현하려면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내가 누구지? 알지 못하면 나를 표현하지 못하죠. 그래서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표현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나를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서사 구조로 나와야 되고, 그 서사 구조를 알려면 왜라는 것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테크닉이 필요하고, 그것들을 하는 게 콤님이 하는 거고.
아, 정확하게 제가 지금 이거를 무료 강의로 풀고 있죠.
어, 그쵸.
수요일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엄청난 거고, 김승호 회장님도 그렇고 신해철 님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어, 성공은 운이다.
네.
근데 그 운이 생각보다 그래도 자주 오는 편이고, 저는 십 년 단위로 어느 정도의 큰 운은 오고 삼십 년에 한 번은 큰 운이 오고 작은 운들은 자주 오는 것 같아. 근데 운이 온다라는 건 뭐냐면 그 운이 오는 동안 내가 계속 같은 걸 하고 있어야 돼요. 네, 그러려면 내가 나로 살아야 운이 왔을 때 운이 나를 만나지. 내가 나로 살면서 지속 가능하면서 운들이 오는 것들을 잡으면서 갈 때 그 이야기들을 하면서 가게 되는데, 이게 옛날에는 브랜딩, 마케팅 이런 것들이 어려웠어요. 경쟁도 많고 잘하는 사람도 많고 지식을 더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공부한 사람들이 우월했는데, 이게 이제 지식이 풀렸어. 결론은 뭐냐면 뭐 AI 시대에 대해서 얘기할 게 너무 많지만 이 시대가 오면서 콤님이 운때를 만난 거야.
와.
아, 진짜로. 지금 운때를 딱 만났어.
오.
지금 이제 대표님들하고 얘기할 때의 그 대화를 봤을 때는 사실 저는 올해가 파운데이션을 엄청 세워놔야 되는 때라고 저는 보기는 해요.
음.
내년부터는 이제 정신 없을 거예요. 올해는 이제 정말 이 무료 강의 하는 것도 사실 이게 무료라서 무료가 아니잖아요.
그쵸.
가치를 전달하려고 하는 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휴먼 터치, 공간, 그 다음에 커뮤니티, 어, 대표님들을 만나서 AI 시대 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고, 이분들이 걱정하시는 것들은 어쨌든 지식과 관련된 직업들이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많이 사라질 텐데 그게 회사에서 중간 단계에 있는 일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공간, 커뮤니티. 음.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회사에서 훈련을 받은 게 너 생각하지 마 이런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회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중간 단계에 계신 분들이
맞아요, 맞아요. 하달되면은 그분이 알고 있는 대로 반응하게끔 훈련이 되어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경영진은 생각하고 여기는 그냥 이- 일을 실행하는 중간 단계에 있는 분들이 그러면 일이 거의 다 없어지는, 경영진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에이아이를 도입해야 되잖아요.
실행하고. 아, 이게 저희 세대예요.
도입을 하기 위해서 뭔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 도입을 하는 일들을 이분들이 맡아서 하는데 그 일이 뭔지 아세요?
알죠. 기존에 있던 거를 없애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던 일을 이걸로 대체시키는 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일을 하는데 그 일이 끝나면 난 아웃.
완수되면 나는 아웃.
하다 끝날 때쯤 알아. 어? 뭐야? 이거 끝나면 난 아웃이네?
끝날 때쯤 알까요? 진짜?
하면서 알까? 모를 것 같은데.
와.
전체에서 이거 보면 뭐, 장님이 코끼리 만지듯이 이거 볼 때 모르지만 끝나면 어?
그럴 수 있겠네요.
뭐야, 내 잡이 없어졌네? 근데 그게 오 년 안에 올 거라는 거죠. AI 시대 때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휴먼 터치와 공간과 커뮤니티가 중요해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족이 정말 중요해지고 부부 사이의 휴먼 터치가 중요해지고 부부 사이에 가는 공간이 중요해지고 발렌타인데이는 훨씬 더 중요해진다. 결국은 휴먼 터치, 경험적인 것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형식이 있는 날들은 사실 부부 사이에서 아내한테 잘 해야죠. 근데 저는 약간 AI 시대가 오면서 오히려 좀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 게 결국은 본질로 좀 돌아가지 않을까?
예. 예. 네.
그러면 결국 남는 게 뭘까?
제가 맞춰볼게요.
응.
믿음과 사랑?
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아, 믿음, 소망, 사랑이네요. <laughs> 진짜.
예. 맞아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죠.
우리가 이제 기능적이라는 것으로 있을 수밖에 없었던 시대에서 다시 한번 사랑이라는 것이 강조가 되는 시대로 오면서 AI 시대 때 우리가 오히려 우리의 관계 가운데 사랑이 더 회복되고 이런 시대들이 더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저는 들어요.
네.
AI 시대가 왔다라는 것을 경기장 밖에서 구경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다. 근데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서 경기를 같이 뛰고 있어야 된다. 그 뛰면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휴먼 터치, 공간에 대한 거, 커뮤니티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경기장 안에서 내가 나로 진정성 있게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하기 시작해야 되고, 그러려면 내가 누군지를 먼저 살펴봐야 되고, 나의 이야기들을 어떻게 서사구조로 풀어가면서 왜 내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살아왔는지를 아는 것은 사실 앞으로 오 년 동안 나를 준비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가 되지 않을까.
음.
AI 시대를 준비하는 최고의 무기, 폼님을 만나는 거.
저한테 오시기로 결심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은 것 같긴 한데, 돈을 내고 솔루션을 받을 때 원하는 건 사실 잘 정리된 결론, 사실 알려드리고 싶은 건 생각을 저랑 같이 하는 생각의 프로세스, 서사를 이렇게 만들어드리고 알려드리고 이렇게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정을 같이 해보고 혼자 앞으로 계속 해나갈 수 있게 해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지금 내가 그래서 그 여정에서 어디에 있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도를 계속해서 내가 되뇌이면서 계획을 세우고 해나가고, 아 이런 게 나는 내 안에 있었구나를 또 깨닫고 발전시키고 이런 시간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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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 행보를 보면서 폼님은 다 가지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폼님은 다 가지고 있는데 뭐만 안 가지고 있느냐?
자기 확신?
어, 믿음. 다 가지고 있는데 믿음만 약해. 믿음을 강화하는 행동이 뭘까를 계속 좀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다.
어, 네. 오!
Act as if인 거예요. 그럴 것처럼 행동해라.
네.
난 그런 것처럼 말도 하고 그런 것처럼 행동하면, 그 에이미 커디가 말씀하신 fake it become it이라 그랬거든요.
네. 아,
나중에 그 사람이 그럼 넌 될 거다. 근데 되어 있는데 안 믿는 거기 때문에 <laughs> 페이크하는 것도 아니야. 믿지 못하는 게 본인을 페이크하고 있는.
그게 페이크네요.
윌리엄 제임스 Act as if를 행동으로 설계하시는 건 어떨까?
음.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도 난 이미 된 것처럼 얘기하고 행동하고 해도 충분할 것 같다.
네. 어떻게 된 것처럼 제가 행동하고 얘기하면 되나요?
굉장히 쉬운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야, 저 사람이면 내가 부러울 게 없다. 이런 사람 혹시 있으세요? 그 사람이 이룬 것들, 그 사람이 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면 돼요.
그게 나다. 저 사람의 성취가 내 거다라고 생각하고,
어, 어, 음. 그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포텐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포텐셜이 있는 거예요. 본인이 자꾸 그거를 축소하는 거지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포텐셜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 사람이 된 것처럼 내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내가 지금 사용해보지 않았던 나의 포텐셜들이 실제로 나오기 시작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
음, 음. 그럼 두 번째로 그거를 가장 잘 나타내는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중증 외상센터. 혹시 보셨어요?
<laughs> 나는 백강혁이다.
어, 어, 그거, 그거, 그거. 어, 나, 어, 이거, 이거, 이거.
홍정호 배우님이 이제 네.
잘 보세요. 난 이거 보면서 콤님 생각이 좀 들었어.
아, 진짜요?
음.
나는 백강혁이다. 나는 백강혁이다. 나는 백강혁이다. 아이씨, 나 엄마 죽겠다고 좀. 닥쳐! 살려줄 테니까. 아 그랬어? 네. 여기 이 환자는 심전도 붙이고 하트만 솔루션, 그리고 저 환자는 신경과 협진 의뢰하고 씨티씨로 가. 빨리 빨리 닥쳐 닥쳐 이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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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laughs>
내가 백강혁이다 이 새끼들아. 닥치면 살고 안 닥치면 죽는 거야.
이거 뭐야?
이게 딱 그 내용에 해당하는 건데 이걸 자기 거를 가지고 오면 어떨까?
믿음.
어, 마지막 세 번째로는 본인을 향한 믿음이 커지면서 깊어지면서 콤님에게 달라붙는 사람, 일들의 퀄리티와 종류와 크기가 달라져요.
네. 네. 네.
지금 믿음만 강화하면 따라오는구나가 계속 경험해야 돼.
어.
그러면 믿음을 강화하는 행동만 하면 되겠네가 오는 거예요.
아, 컨텐츠를 많이 하는 게 나한테 공부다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막 하면서 제가 느낀 건 그렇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강의하면서 정리하고 뭐 이런 코칭하면서 정리하고 이런 거, 대표님 만나서 하는 거 정리하고 이런 거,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고 정리하고 이런 것들이 한 달 됐는데 확신이 저도 되게 많이 진짜 많이 단단해졌네 이런 게 저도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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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AI 시대는 저는 콤님한테 엄청난 운이 왔다.
아, 근데 사실 아까 휴먼 터치 공간 커뮤니티 이게 제가 되게 지향하는 것들이기는 해요.
응, 음, 음,
제가 커뮤니티를 하고 싶은 거는 사실 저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대표님이 저 처음 만났을 때 제가 그때 뭘 했냐면 자기개발 캠프 같은 거 하고 싶다.
음, 음,
사람들이랑 일 박 이 일 가서 같이 하고 오고 이런 거 하고 싶다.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인스타그램 스프링 캠프가 기획이 돼갖고 그걸 보셨던 거예요, 대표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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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애당초 시작이 그거였기 때문에 지금 하는 생각은 이 사람들 모여서 고성에다가 온전히 나다움을 찾는 시간 생각해보고 그 생각하러 온 사람들이랑 모여서 얘기해보고 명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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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서핑을 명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파도를 잡기 위해 바라보는 그 시간들과 서핑보드에 내 몸에 힘을 실어서 이렇게 일어서서 이걸 타기까지의 그 모든 시간이 온전한 몰입을 경험하는 명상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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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센터를 고성에다 하나, 그리고 제주도에 하나, 그다음 발리에 하나 해서 저녁에 바베큐 같이 하고 이런 커뮤니티를 저는 지금 꿈꾸고 있어요.
음. 음. 너무 좋죠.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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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한 게 환경 세팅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랑 너무 잘 부합이 돼서
그럼요. 그 세상 만들어가면 되죠. 꿈꾸면 무조건 현실이.
네. 저도 무조건 올 거라고 믿어요.
음, 음.
네.
결론은 발렌타인데이 준비해야 된다. <laughs> 오늘의 마지막은 우리 아까 만들었던 노래 한번 들으면서 어떨까요?
아.
아, 진짜 아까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요거 대표님도 한 달 동안 저랑 시간을 보내셨잖아요.
어, 어때요? 어, 일단 믿음이 많이 깊어지고 강해졌어요.
어. 아,
확실히. 믿음만 강해졌는데 결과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행동이 변해서가 아니고, 근데 주위 사람들이 알아요. 주위 사람들이 변한 거를 알더라고요. 콤님이 좀 바뀌었다.
회고해보자면 이 시간이 대표님한테는 어떠셨는지가 좀 궁금해요.
저는 이제 재밌죠. 콤님 안에 그게 보이는데 콤님만 모르니까 <laughs> 그 재미가 있지.
음,
본인만 모르는 그걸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콤님이 성장할 거에 대한 게 되게 기대되고 재밌고, 그걸 통해서 또 뒤 오는 세대들이 엄청 또 도움을 받을 거잖아요. 그게 아주 좋습니다. 십 년 뒤에 이, 이, 이 시기를 보면서 또 얼마나 재밌게 또 얘기하겠어요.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설레고 기대되고 저 지금 딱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하루하루 설레고.
그러니까 이렇게 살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냐. 응. 이렇게 살 수 있는데.
네, 저도 지금 자신감이 확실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화이팅!
화이팅! 들어왔습니다.
느끼네.